이렇게 눈빛을 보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손을 잡아보고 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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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어, 그래도 코털 정리는 하셨나요?
어. 왜냐면 콧구멍이 커가지고 어, 이렇게 어, 놀랬어요.
예, 어, 깨끗하셔가지고 놀랬어요.
아들 콧구멍에도 털이 많아요. 이렇게. 어, 어.
근데 정말 정말 죄송한데 크게 뭐가 달라지지 않아요.
야, 너 지금
나 오늘 장사 안 해.
아, 이거 이렇게 한 거지, 그치? 응. 아, 아유, 닭똥 냄새 진짜 이 언니. 아유, 정말.
일로 와라.
핸드크림 좀 발라. 그럴 거면.
너 오늘따라 왜 이렇게 입술 뻘겋게 발랐어?
응. 한 놈만 물려야, 물려라야.
이미 물고 온 것 같은데.
도망갈 것 같은데 언니.
이거 루즈가 아니라 피야.
어. 아, 누구 오셨어요?
왔다.
아니, 누가 왔어?
누가?
손님 왔어요, 세상에? 아니, 이게 누구야?
어머,
현수 언니.
어머!
현수 왔네.
현수 언니. 아니, 가시네. 저기요, 선생님.
아,
아니, 이쪽으로 오세요. 아니, 세상에.
이리 와.
아, 아 합석인가요?
여기 자리가 있는데.
여기야 여기.
아, 예.
합석이지. 우리가 사장인데 어딜 가는 거야?
아, 도저히 앉기 힘든 아우라가 있어가지고.
어머, 우리 현수 어떻게 여기 오신 거예요?
아, 저 현수예요.
예.
야, 기가 많이 빨리네, 이게.
아, 기가 왜 빨리 우리가 뭘 했는데.
어.
네.
아니, 왜 이분만 가발이에요?
음.
<laughs> 아니, 두 분 너무 자연스러운데 너무 반짝반짝거리니까 여기서.
아, 어, 어머 세상에, 어머
반갑습니다.
어머!
이런 이런 스킨십 한 남자 처음이야.
어머, 세상에.
유일하게 손을 내밀어줬어.
어머, 세상에.
예, 그 핏불 테리어 얘기 많이 들었어요.
피부 테리 확 땡긴다 언니, 확 빨린다.
어.
한번 앙 물어주세요.
그러니까.
아, 제가, 제가 실제로 유기견 봉사활동 갔다 도사견한테 물린 적이, 아니, 농담이 아니라 진짜로.
그 진짜야, 진짜야.
트라우마가, 트라우마가.
어, 진짜 물리신 적이 있어.
예, 실제로 있어서 예, 조금 무서워합니다.
어.
그럼 내가 좀 무서울 수도 있겠다. 내가 개상이니까.
그건 아니고 가발 때문에 조금.
아, 그래요?
예, 두 분이 약간 어떤 캐릭터 따라 하시는 느낌인지
<laughs> 음.
아,
알겠는데
음.
그래요.
이분만 동방불패 옛날 동방불패 one, two도 아니고 one 느낌이 조금 나셔가지고.
아. 어머 세상에, 저번에는 포청천이 나왔거든요.
<laughs>
어머, 여기에 <laughs> 이거 포청천이라고.
예.
이번엔 언니 나 동방불패야.
어, 동방불패.
어. 음.
아니, 오늘 또 이렇게 와주셔가지고 세상에.
음.
아닙니다. 예.
예.
아니, 뭐 맛있는 거 주는 줄 알고 왔는데.
아, 떡볶이?
어.
알았어, 알았어.
어, 그렇지.
어, 어, 어.
그게 좋을 것 같아.
어, 그거야.
예. 어, 예.
그거 있잖아.
눈빛만 봐도 알 수 있잖아. 떡볶이를 먹고 싶어 했잖아.
딸랑딸랑.
아, 아, 어, 저기다. 어.
제가 봤을 때 여기 수정구슬이랑 타로 카드만 있으면은 바로 그냥 컨셉 나올 것 같은데.
언니 공부해. 우리 그거 하자.
공부해야지.
잘하고 있어.
뽑기 뽑기 떡볶이 뽑기가 나왔네.
뽑기 뽑기.
아, 핀마이크를 두 개 차신 거예요?
젓가락과 숟가락.
아, 고맙습니다. 아,
아이고 깜짝이야. 앞접시 앞접시.
아, 괜찮아요. 미스 랩틸리안. 고마워요.
나 그거 봤잖아.
아, 봤어요. 아, 아, 봤어요.
뒤늦게 찾아봤잖아.
죄송합니다.
뭐같이 생겼더라고. 어. 아 무거워. 아 누가 좀 도와줬으면 좋겠는데.
예, 아, 이렇게.
아유.
아니, 완득이 아버지처럼 그렇게 하고 계시네.
아, 만득이는 또 뭐야?
아, 예, 그거 찾지 마세요.
내가 아는 아빠인가? 류비야 대박이야. 내가 힘들어할 때 한 명도 거들떠 안 봐줬잖아.
왜 뭔데? 그러니까.
어.
아, 그래요?
음.
네, 근데 이렇게 뛰어와가지고 그릇을 잡아서 세팅해준 남자는 최초예요.
배려심. 손도 잡아주고.
예, 아니, 뛰어가진 않았고요.
아예 짧은 시간에 빨리 뛰어오신 것 같은데.
예. 아니, 뭐 저 정도 액션 하라는데 안 갈 수가 없잖아요.
아, 그, 아 그런가요?
어.
아 그러면 좀 덜.
그렇게 등이 굽어 계신데 어떻게 안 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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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굽은 스타일 좋아하세요?
어, 약간 유럽 느낌 나신다.
어, 유럽이라면은
어,
약간
또.
나 뭔지 알겠어.
노틀담 쪽.
아, 너 들다.
어, 노틀담 드 곱추.
나 노틀담이야?
<laughs>
<laughs> 야, 감사해요. <laughs>
그동안 너를 아시는 분들이 오셨잖아.
어.
음.
오늘 초면이니까.
아, 초면이 오늘은 초면이.
오.
진짜요? 예.
어, 근데 어, 이렇게 눈빛을 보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손을 잡아보고 날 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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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예. 어, 근데 코털 정리는 하셨나요?
어. 왜냐면 콧구멍이 커가지고 어, 이렇게 어, 놀랬어요.
예. 어, 깨끗하셔가지고 놀랬어요.
근데 그 안을 샅샅이 봤다는 거예요, 지금?
뇌도 보일 뻔했는데.
어. <laughs> 아들 콧구멍에도 털이 많아요, 이렇게. 어, 어.
야, 너 지금.
근데 정말 정말 죄송한데 크게 뭐가 달라지지 않아요. <laughs> 방금 하신 게 어? 잠깐 뭐가 달라지신 거지?
야, 정말 진짜 말 한마디로 세 번을 깠어.
그러니까.
어, 약간 따발총이야. 따다다다다다다.
아니 아니야, 저는 칭찬으로 했는데.
내 드립을 받아라. 어, 야.
예.
아, 어, 그럼요.
어. 저도 그렇게 항상.
근데 어. 원래 웬만하면 닦으면 없어지는데 얼마나 큰 방울이 했으면은 증발이 안 됐어요.
아유 세상에. 아니 오자마자 너무 웃어버렸네.
어,
아, 진짜.
서로 인사도 못하고.
너무 재밌다.
이 장꾸라니까요 이분이.
어. 내가 이상형이 이렇게 말 재미나게 한 사람이라고 내가 그때 얘기했잖아, 그지?
되게
아 진짜? 아, 가, 아유 저 저렇네.
언제 얘기했어?
말을
<laughs> 갑자기?
말을 좀 예.
<laughs> 왜 이렇게 어버버해요, 갑자기?
저는 진짜 라, 떡볶이 좋아하거든요.
어. 내가 근데 또 말 더듬더듬한 남자 좋아한 거 알지?
진짜 맛있겠다.
<laughs> 또박또박해졌네.
So delicious. 예.
그러니까 여자친구는 없는 거죠?
어. 아, 좀 오래됐어요, 없는지.
아니 근데 잘생겨서 여자들이 많이 찝쩍거릴 것 같은데?
밖에 없었고.
그럼 오늘부터 나랑 썸 타는 거 어때?
아, 근데 지금은 <laughs>
너 오늘 전투적이다.
예.
오늘은 전투력 많이
어.
내가 진짜 난 너무 정직한 게 사람 들어올 때마다 텐션이 다른 거야.
상승했네. 너는 너는 정말 대단한 아이야.
죄송한데 저 말고 누구누구 오셨었나요?
아우 씨발 진짜.
아이 뭐.
아니 제가 나, 낯을 원래 안 가리는 편인데
은 아이 어.
응.
어, 어, 낯, 어, 예, 낯을, 낯을, 나, 아니 낯이 필요했어요 지금.
낯을.
아, 나츠랑을 어 재밌다.
아.
라인 개그 아니야, 래퍼인 줄.
아, 그런 건 아닙니다.
아, 그래요.
네.
예.
음, 음,
<laughs> 세 분이 있으니까 오늘은 조금 가리게 되네요.
음.
왜냐면 또 두 분을 아예 거의 생으로 생으로 처음 어, 어 깜짝이야.
어. 어. 어, 어 왜요? 음, 음.
예, 생으로 처음 보다 보니까 류비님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어려.
몇 살일 것 같아요?
맞춰봐, 맞춰봐요.
몇 살일 것 같아요?
대충 듣기로는 일단 여기 세 분 중에 막내신 거는
어, 내가 스물다섯이고 맞춰봐요, 막내예요.
맞아요.
딸이 스물다섯이에요 벌써?
보기에도 그렇지 않아?
어머, 결혼할 때 됐네.
어, 아니 그래가지고 거기 사업하고 뭐 하세요 요즘에는?
음.
요즘에는 저는 원래 공개 코미디 안 쉬고 쭉 하다가
네.
네.
이제 코빅도 어, 코빅을 마지막으로 했는데 코빅도 지금 이제 약간 쉬는 단계여가지고
어.
음.
그러던 찰나에 이제 원래 하던 사업을 조금 매진하고 있는 거죠. 어, 그리고 개코는 그리고 개코는 하고 싶어도 이제 또 사업을 또 벌려놓은 게 있는데 둘 다 토끼를 이제 두 마리를 다 잡기가 쉽지 않잖아요.
음. 어.
하나만 잘해도 될까 말까인데.
세상에.
사장님이세요?
어허.
저기 루즈가 치아에 너무 묻어가셔가지고.
많이 묻었어?
아, 지금 지워졌어 지금.
아, 그래.
많이 지워졌어. 어머 어머 reptilian이야? <laughs>
어, 와이퍼가 있으시네. 예. 어.
무슨 사업해?
이제 뭐 원래 하던 거가 있는데 그거는 이제 전통장. 그래서 뭐
아,
전통장?
새우장, 전복장,
어머!
아.
진짜?
예, 요런 걸 했었는데 이제 그거는 여러분들 알다시피 이제 또 코로나도 있었고
어 맞아
어.
또 이제 약간 수산물 또 약간 이슈도 있었고 해가지고
맞아. 어.
어.
그래도 하고는 있어요. 어,
음. 우리 셋이 여기 처음
음.
아.
왔는데 그럼 어떻게 이게 이미지가 어떤지 그런 얘기 좀 한번 들어볼까?
이미지요? 내가 아는 누나는 지금 이 약간 눈이 좀 풀려 있잖아요. 약간 이 어쨌든 이게 약간 농익은 섹시미 이런 컨셉을 필요로 하는데
어. 어.
섹시가 있긴 있어.
그거보다는 진짜 좀 피곤해서 눈이 조금 어, 좀 피곤해서 눈이 좀 감겨 있, 어디 좀 어, 어제 술을 마셨나?
오늘 많이 피곤해. 네. 항상 피곤해.
이게 오늘의 첫인상이었고 류비님은
아니요.
음.
어? 젊, 젊어 보이시네? 아니, 컨셉이
셋. 그래봤자 한 살이잖아.
어, 어.
컨셉이 진짜 또 농익은 역할을 많이 하셔서 그런지 오 그리고 <laughs> 아니요, 칭찬하려고 그랬어요.
음. 음. 네.
되게
아니
칭찬으로 들으 아니 근데 아니
아, 지금 얘기 안 할래 그러면 기분 나빠요. 얘기 안 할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미안해 미안해.
아니 칭찬으로 들으려고 했는데 칭찬하려고 했어요라는 말은 뭘까?
기분나.
아니 아니 저 이미 이미 맘 상해서 말 안 할 거예요.
이상한데? 아니야, 내가 풀어줄게. 내가 대신 사과할게요. 미안해요. 내가 잘못했어요.
오히려 저는 이제 첫인상이 다 컨텐츠 다른 데서만 뵀었으니까 핸드폰으로만 뵀던 분들인데 어, 어 그렇게 비호감이 아니신데? <laughs> 아니 그러니까
아니 내가 평상시에 뭔 짓거리를 하고 다니길래 호, 호감이래.
아니 제 얘기 끝까지 들어보세요.
아, 끝까지 그래 들어.
역할이 일부러 거기서 비호감인 척 연기를 막 하시잖아요.
어, 그랬어?
어, 어.
나 그거 호감 연기,
그랬어?
호감이지.
호감 연기인데.
아, 아 그럼 죄송합니다. 제가 농담이고 제가 장난치려고 한 거고 오히려 누군가에게 약간 이렇게 조금 막 불, 불편한 <laughs> 잘못 아, 단어 선택이 갑자기 잘 안 돼요.
아, 응, 응. 아니 단어 선택을 불편함, 비호감, 호감. 지금 한 일 분 안에 안 좋은 단어가 세 개가
내가 봤을 때.
예.
들어갔거든.
아니 그냥 귀여우세요.
어.
진짜 귀여우신.
음.
귀엽대, 귀 아유. 빨리 먹어요, 먹어요, 먹어요. 당 떨어졌을 텐데 세상에. 아니 떡볶이는 좀 좋아하나?
어.
저는 떡볶이는 무조건 향수가 있기 때문에 좋아하죠.
어.
어, 어떤 향수요?
뭐 누구나 다 있잖아요. 학창 시절에.
아, 그 학교 앞에 팔던 음, 그
음, 음, 뭐 저
밀떡을 좋아해, 쌀떡을 좋아해?
맛이 있지.
무조건 밀떡이고
어.
음.
제가 다녔던 학교 근처에 있는 떡볶이집은 특이하게 떡볶이가 이렇게 그릇에 나오면은 옆에 후추통이 있어요.
응?
그래서 후추를 엄청 뿌려 먹는 거야.
오. 후추 떡볶이.
왜?
응.
자극적이라고?
다들 기침하면서 먹어. <laughs>
아,
그럼 서울 태생이에요?
태생은 서울.
어.
서울 남자네.
예, 서울 남자입니다.
난 서울 남자 좋아하잖아.
어디이세요?
부산이요.
아, 우리나라예요?
<laughs>
예, 아, 나는 옷이 다 똑같은 줄 알았는데 조금씩 다르시네요, 디자인이.
어, 예, 좀 달라. 나는 약간 쇼탄감.
여기 뭐 묻으셨어요?
아니 언니, 이거 언제 빨 거야?
야, 너 언제 팔 거야?
이거 첫 회부터 저러고 있었어.
예.
아, 나 부끄러워서 쉬...
너무 보여요. 어, 이쁘다.
<laughs>
이쁘다.
나 진짜 강적 만났다 오늘. 나 이렇게까지 어 뒤로 뭐 안 빠지고 달려드는 스타일인데
어. 그런 거 같아.
제가 더 공격적으로 하면 언제 나갈 수 있어요?
어, 어. <laughs> 요러, 요렇게 조금씩 나갈 거야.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가는 거지. 아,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오.
아니 그러면은 이상형은 어떻게 돼요, 선생님은?
저는 아 근데 이게 진짜 문제인 게 사실 좀 요거 고민 한번 들어주실래요, 세 분이?
네. 예, 예,
어.
어, 좋다, 좋다.
들어볼게요, 들어볼게요.
솔직하게 제가 어, 연애 안 한 지 좀 오래되다 보니까
네.
음.
노력도 좀 안 하게 되고
아, 귀찮다.
어.
어, 좀 혼자 있는 시간이 이제는 되게 좀 소중하게 느껴지고
음.
어.
어.
이 생활에 만족을 하다 보니까 누군가를 만나겠다는 생각도 안 들고.
쭉 들어보니까 이게 제일 문제야. 혼자 있는 게 즐겁다. 그리고 혼자 있어도 아무 문제가 없다는 게 제일 문제인 거예요. 그럼 내가 그 집에 가서 뭘 어떻게 좀 발전시킬지 얘기해보는 건 어떨까요?
아, 장마 때 떠내려가가지고 지금 찾고 있습니다, 지금.
아, 집이 없어요?
그럼 우리 집 들어와서 살아.
예. 아, 다행히 텐트가 있어가지고.
<laughs> 우와! 야, 강적이다, 언니.
와, 와, 진짜 강적이다.
강적이다. 어.
아니 떡볶이 좀 드세요. 너무 우리가 이게 떠들었더니.
예.
그러니까요.
어, 예, 예.
제가 요거 좀 해가지고 한번 불어드릴게요. 뜨거우니까.
아우 진짜네.
어, 여기 아 해보세요.
이미 다 식었을 것 같은데 말이야.
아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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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유, 치, 음, 어, 감사해요.
그래도 받아 드신다.
치아도 건치야. 어, 한 일곱 개가 달아나네.
어, 약간 아이코스 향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어. <laughs> 아, 바꿨는데 이게 계속 나나 봐.
예, 오아시스 펄 느낌 나네.
어, 나 이런 콧구멍이 섬세한 남자 되게 좋아하잖아.
갑자기?
어.
어, 이거는 어떻게 빠져나갈 수가 없다.
언니도 섬세하잖아.
아까 말은 버벅이라도 될 텐데 이거 냄새는 어떻게 못 만든다는 걸 표현을 못 하겠어.
그러면은 당신한테 마지막 기회를 줄게요. 탈출 게임을 할 건데 이걸 성공하면은 집에 갈 수 있고 만약에 성공을 못하면 계속 여기서 우리랑 토크바리 하면 되는 거예요.
네. 오, 예.
알겠죠? 눈을 가리고 이제 우리 손을 만져가지고 누군지 정확하게 맞춰야지.
아, 손을 만져서?
어, 손을 만져서.
오케이, 오케이.
라라라라라
안대가 빡빡하다 생각보다.
짜자라라자. 근데 이거 누구한테야?
저기 핏불 테리어.
어, 피플 대리.
내 거네.
아, 그래요?
나 잘 때 이거 끼고 자요.
아니, 지금 이마에 바로 트러블 올라오는 게 느껴져.
손을, 손을 만져가지고 누군지 맞춰주면 되는 거예요.
자.
예. 오, 오, 뭐야? 아!
나 오늘 장사 안 해.